토플 단어 암기 어떻게 해야 최대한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까요? 그걸 지금부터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무엇을 가지고 외우느냐? 일단은 여러분 그 기준을 토플 리딩 점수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. 만약에 토플 리딩 점수가 없으시다면 여러분들은 토플 리딩 교재를 아니면 actual test 자료를 한번 구해서 한 지문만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걸 기준으로 삼십 점 만점에 이제 십오 점 아래다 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은 토플 단어책은 좀 일단 저 뒤에 밀어두시고 그 전 단계의 단어책들에 집중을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. 때로는 중학생 단어, 때로는 고등학생 단어부터가 필요할 수도 있어요. 여러분, 중학생, 고등학생 이랬다고 기분 상해하지 마시고 요즘 중고딩들 무섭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단어책들 먼저 보고 그 다음에 들어가야 된다. 아시겠죠? 일단 십오 점을 먼저 찍어보자. 그리고 두 번째로 십오 점과 이십칠 점 사이다 라고 하면은 이 단계에서는 사실상 여러분들이 토플 단어책을 이제 드립다 외워주셔야 되는 겁니다. 아시겠죠? 열심히 외워주셔야 돼요. 열심히. 빨리 외울수록 이게 빨리 끝난다. 할 때 빨리 하는 시험이에요. 토플은. 질질 끌면 잘 안 될 가능성이 오히려 커집니다. 할 때 빨리 해야 돼요. 원시인이 불 지피는 것처럼 빨리 비빌 때 비벼서 불을 내고 해야 되는 거지. 이걸 가지고 하루 좀 비비다가 아 힘들다. 자고 일어나서 다시 하루 좀 비비다가 아 힘들다. 이런 식이면 될 것도 안 된다. 아시겠죠? 자, 그리고 두 번째로 어떻게 암기를 해야 되느냐. 어떻게 암기를 하겠어요? 당연히 열심히 해야 되는 건데, 근데 이제 플러스 뭘 해줘야 되는 게 더 있습니다. 제일 첫 번째는 바로 동의어를 같이 외워줘야 된다는 거예요. 아시겠죠? 동의어가 굉장히 토플에서 중요해집니다. 다른 시험보다도 토플에서 더 월등하게 중요한 게 보기가 paraphrasing 되고 여러분들 스스로도 paraphrasing을 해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생기기 때문에 이 말이 저 말이 되고 저 말이 그 말이 되고 그 말이 요 말이 되고 요 말이 조 말이 돼도 여러분들이 다 알아들을 수 있어야 돼요. 그러려면 동의어는 필수적이다. 아시겠죠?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다의어들이 많습니다. 영어 단어들은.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단어의 뜻이 여러 가지가 담겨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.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다들 아시는 플레이라는 단어도 뭐 이제 무엇을 재생하다라는 뜻도 있고, 아니면은 어, 스포츠 등을 하다 뜻도 있고, 아니면 그냥 놀다라는 뜻도 있고, 장난치다 뭐 이런 뜻도 있어요. 그러니까 뜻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. 단어 하나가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다의어를 같이 좀 어, 암기를 해주실 필요가 있겠다. 그리고 세 번째로는 다품사. 이것도 특징이 또 하나 될 수 있는데, 명사로 쓰이던 게 동사로 쓰이고, 동사로 쓰이던 게 뭐 형용사로 쓰일 수도 있고, 약간 이런 식으로 뭐 다 이렇게 달라요. 예, 단어 하나가 똑같이 보여도 이게 품사가 왔다 갔다 하는 것들도 있어요. 예를 들어서 fast는 형용사도 될 수 있지만 부사도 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품사가 변화하는 것도 유의를 해주셔야 된다. 아시겠죠?